매출이 늘지 않고 고객이 재방문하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당신, 이것을 꼭 봐야 합니다. 그것의 모든 원인은 기술의 강점이 없다는 것이 이유가 됩니다. 저는 흰머리로 고민하는 고객을 전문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미용사입니다. 저는 현재 예약이 안 돼서 이천 명 이상의 신규 고객이 예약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할 수 있는 미용사를 늘리기 위해 온라인 스쿨을 개설했습니다. 어, 이미 수천 명 이상의 미용사들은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흰머리를 아름답게 염색하는 기술을 중심으로 한 저의 기술 지도를 통해 재방문율과 다음 예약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 미용사가 늘고 있습니다. 모두가 동일한 고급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매뉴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기술 동영상, 세미나 동영상, 백 가지 이상의 스타일 사진 레시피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을 통해 매월 오십 명 이상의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운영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출퇴근 시간, 카페, 염색 방치 시간 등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자신이 원하는 시간, 원하는 속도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온라인 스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학생들끼리 또는 저를 포함하여 서로 질문할 수 있는 채팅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술이나 고객 유치 기술을 익혀 수입을 늘리고 싶은 분, 앞으로 자신의 가게를 오픈하고 싶은 분, 직원 교육을 위해 도입하고 싶은 분, 흰머리 고객의 고민을 해결하고 싶은 미용사, 그런 분만 온라인 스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 가도 배울 수 없는 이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에 무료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 뭔가 다르다고 생각되면 무료 체험 기간 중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함께 흰머리로 고민하는 세계인들을 구해봅시다.